텐션 버튼이고요. 요게 실링 버튼입니다. 마찬가지로 반대편에 보면 요게 텐션 강도 조절하는 거예요.
네.
시계 방향은 플러스 강해지고요. 마이너스는 약해지고요.
음,
그리고 두 번째는 시계 모양이 커팅하고 접착 시간을 세팅하는 거고요.
음,
마찬가지로 플러스 좌측으로 하면 마이너스. 일단 12시 방향으로 해놓고요. 여기서는 이제 간격을 조금씩 조절하는 거고요. 만약에 너무 약하다 그러면 이 검정색 걸 빼시면 안에 육각렌치 2mm가 쫙 들어가요.
음,
거기서 시계 방향으로 돌리면 강하게 조절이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얘랑 같이. 그래서 시계 방향을 좀 너무 많이 주지 마시고 제가 한 70% 정도 놔뒀으니까 이건 대수도 만지지 마시고요. 그렇게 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꽂아 넣으시고요. 뺄 때는 빨간색 위치를 빼고 빼시면 돼요. 밴드가 얘는 잡고 이렇게 잡아주면서 텐션.
예.
그러니까 항상 넣을 때는 반시계 방향으로 해서 이렇게 넣으셔서 밴드는 최대한 둘렀으면은 짱짱하게, 이렇게 헐거면 기계가 텐션을 한참 누르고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작업 시간이 길어지니까 당겨서 타이트하게 된 상태에서 이 손잡이를 잡으시면 앞하고 뒤에가 이렇게 딱 벌어져요.
당겨야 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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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이 상태에서 왼쪽 손에 밴드를 시작선이 항상 밑으로 가야 돼요. 20cm에서 25cm 정도 딱 잡으신 다음에 손잡이를 잡고 동시에 집어넣으세요. 그 다음에 이 손잡이로 놓으세요.
네.
노란색 버튼을 딱 이런 식으로 텐션이 이어집니다. 원하는 만큼. 됐죠?
음, 네, 네,
죽죠? 그리고 이 상태에서 검정색 버튼을 눌러요.
네, 네.
소리가 좀 커요. 빨간색에서 색깔이 바뀐 작업이 끝난 거예요. 그러면 손잡이를 잡고 위로 들지 마세요. 기계를. 손잡이 잡고 수평을 그대로 빼시면 돼요.
옆으로.
그러면 이렇게 실링이 돼요. 이 롤러가 텐션 버튼을 누르면 롤러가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면서 끝선에 당기는 거예요. 보세요.
음,
마찬가지로 요 밑에 밴드가 안 밀려야 텐션이 될 거 아니에요.
네, 네,
보면 요 밑에 에폭시처럼 노란 게 솥방울처럼 돼 있어요.
네.
얘는 밴드가 안 밀리게, 얘는 여기 솥방울처럼 또 에폭시 돼 있어요.
음, 음,
얘를 잡고 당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제 2번 실링 버튼 누르면 요 노란색 발통하고 커터가 내려와서 비비면서 재질 두 개를 녹여서 붙여요. 보세요. 칼날이 비비면서 칼날도 똑같이 톱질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가루가 발생을 해요. 좀 사용을 많이 하면 에어로 한 번씩 불어주시면 돼요.
지금 그러면 배터리로 몇 번 정도 할 수 있어요?
이 강도 세팅하기 다른데요.
물론 이제 강도는 아, 한 번, 네네.
최소한 100회 전후로는 나와요. 이렇게 one cycle을 잡았을 때. 네.